안녕하세요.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입니다. 직전 영상에서는 BYD의 3분기 실적에 대한 은하증권의 리포트를 공유드렸는데요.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안신증권 리포트를 공유하겠습니다. 화면은 안 보셔도 됩니다. 제목은 3분기 실적 예상치 부합, 현금 흐름 눈에 띄어. 네, 시작할게요. BYD 3분기 매출액은 543억 위안으로 전분기 대비 8.85% 증가, 지배주주 순이익은 12.7억 위안으로 전분기 대비 35.6% 증가했다. 첫 단락 소제목, 실적 예상치 부합, 현금 흐름 눈에 띄어. 3분기 자동차 부문 매출액은 전분기 대비 약 76.5억 위안 증가, 자동차 판매량은 전분기보다 6.36만 대 증가했는데 한계 효용 측면에서 평균 단가는 한 대당 12만 위안이다. 3분기 BYD의 매출 총이익률은 13.33%로 전분기 대비 0.43%포인트 상승했는데 주로 이익률이 낮은 BYD 전자라는 자회사가 BYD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낮아졌기 때문이다. 당사의 대략적 계산에 의하면 3분기 BYD의 자동차 부문의 총이익률은 약 17.31%로 전분기 대비 1.14%포인트 하락했는데 이는 3분기는 원자재 가격 상승의 영향을 비교적 크게 받았기 때문이라고 본다. 3분기 자동차 부문의 비경상손익 제외 순이익은 3.5억에서 4억 위안으로 전분기 대비 약 3억에서 3.33억 위안 늘었는데 이에 따라 발생한 한 대당 한계 효용 이익은 약 5천 위안이며 향후 이러한 한계 효용 효과는 더 향상될 것이다. 3분기 순현금 흐름은 222억 위안에 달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주로 선수금 증가, 매출채권 증가에 기인한 것이다. 네, 이어서 다음 단락 소제목, 4분기 실적 지속적으로 양호할 것으로 기대. 4분기는 DMI 판매 확대가 가속화되고 일부 원자재 가격이 점차 안정화 추세를 보이면서 4분기의 BYD 실적은 양호한 방향으로 갈 것으로 본다. 참고로 DMI라는 것은 BYD가 2020년 초에 출시한 하이브리드 기술의 명칭이에요. 당사는 4분기 BYD 자동차 판매량이 30만 대에 달해 3분기보다 약 9.4만 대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며 자동차 부문의 이익도 향상될 것으로 본다. 또한 해외 코로나 상황의 완화, 원자재 가격의 안정화 추세에 따라 4분기 자회사인 BYD 전자도 개선될 것으로 본다. 참고로 BYD 전자는 BYD의 자회사인데요. 주로 휴대폰 부품, 휴대폰 OEM을 하고 있어요. 중국의 화웨이 등 스마트폰 업체도 BYD에서 많이 OEM을 하고 있어요. 네, 이어서 다음 단락 소제목, 향후 몇 년 BYD는 매우 기대할 만하다. 당사는 BYD의 2022년 자동차 판매량은 145만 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며 그중 신에너지 자동차, 참고로 신에너지 자동차는 순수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다 포함돼요.
당사는 BYD의 2022년 자동차 판매량은 145만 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며 그중 신에너지 자동차가 128만 대로 한 대당 이익은 여전히 비교적 큰 향상 공간이 있다고 보는데, 하이브리드 기술인 DMI는 신규 투자가 비교적 작고 한 대당 감가상각이 많이 줄고 한 대당 비용도 많이 줄 것이다. 또한 점점 더 많은 자동차 메이커들이 하이브리드 분야, 특히 주행거리가 긴 PHEV, 즉 plug-in hybrid car 분야에 진입함에 따라 당사는 2023년 PHEV, 주행거리 연장 전기차를 포함한 PHEV 관련 정책에 대해 과거에 비해 더 낙관적인 입장이다. 이렇게 내연차에 대한 순수 전기차의 대체, 하이브리드의 지속적 성장에 따라 2023년 이후 BYD는 여전히 매우 기대할 만할 것이다. 또한 티엔옌차라는 중국 시장 조사 기관에 의하면 2021년 3분기 BYD는 안후이성 우웨이시, 장수성 옌청시, 산동성 지난시, 저장성 샤오싱시 등 4곳에 배터리 손자회사를 등록했는데 향후 전기차용 배터리 생산 능력이 더 확장되고 향후 칼날 배터리의 외부향 납품도 예상치를 상회할 것으로 기대한다. 참고로 칼날 배터리는 BYD가 2020년 3월에 출시한 배터리 제품인데요. 배터리 팩을 칼날처럼 펼쳐서 공간 활용도를 높인 배터리인데 기존 배터리와 비교하면 훨씬 납작한 형태라서 못으로 찍어도 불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다음 단락은 투자 의견. BYD의 자회사인 BYD 전자의 실적이 당사의 예상치를 하회했으므로 당사는 BYD의 2021년 지배주주 순이익을 44.15억 위안으로 하향 조정하며 2022년, 23년 지배주주 순이익을 각각 112.8억 위안, 136.3억 위안으로 예상하며 현재 시총 기준 21, 22, 23년 PER은 각각 208배, 78배, 65배다. 투자 의견은 매수 A 등급 유지하며 6개월 목표 주가 360위안. 참고로 투자 등급 중 매수라는 것은 향후 6개월 투자 수익률이 CSI 300 지수를 15% 상회할 거라고 전망한다는 뜻입니다. 안신증권은 매수를 A 등급과 B 등급으로 나누는데 A 등급은 리스크 수준이 정상적이고 향후 6개월 투자 수익률의 변동폭이 CSI 300 지수 변동폭보다 작거나 같다는 뜻이고 B 등급은 리스크 수준이 비교적 높고 향후 6개월 투자 수익률의 변동폭이 CSI 300 지수 변동폭보다 크다는 뜻입니다. 네, 끝으로 리스크 요인으로 보조금 대폭 감소, 제품 출시 강도 예상치 하회를 들었습니다. 네, 이상 BYD 3분기 실적에 대한 안신증권의 코멘트를 공유드렸고요. BYD 실적 코멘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증권사 리포트를 볼 때 저는 항상 한 적어도 30%는 디스카운트하는 마음으로 보는데요. 그래도 시장 상황에 따라 현지 증권사 리포트를 종종 공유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였습니다.